참 그래.
네.
그 인사팀 일 끝난 지가 언젠데 어디 갔다 지금 와?
아, 죄송합니다.
원가비 어디 있어? 내 정리하러 준 거. 뭐 하는 거야? 뭐 대단한 일이라도 끝낸 것처럼 굴지 마. 어? 빨리 평소대로 돌아오라고.
죄송합니다.
시무식도 봤지? 우리가 한 일은 회사에서 아주 일상적인 성과야. 어? 물론 어려운 일을 한 거지만 그 상황에 빠지면 안 돼. 평소 하던 대로.
차장님,
왜?
평소에 하던 대로만 하면 되는 거죠. 평소대로만 하면. 이대로만 하면 정직원이 되는 거죠.
안 될 거다. 데이터는? 그래? 대학 4년. 어학연수 다녀온 사람들도 많고 그 사람들도 취직 못해서 고통받고 있어. 그들이 그 시간에 지불한 비용과 노력을 생각해본다면 취업 우선순위에서 밀리는 게 당연할지도 몰라. 고급 인력을 쓰고 싶으니까 학력, 학점, 특기를 보는 거고, 그렇게 해도 알 수 없는 게 사람이라 여러 특기사항 따져서 가산점 주고 할 수 있는 모든 걸 따지지. 회사의 매뉴얼은 철옹성 같아. 네가 끼어들 틈은 없을 거야.
차장님, 뭐 하세요? 응?
오늘 일찍 퇴근하자.
일찍이요?